저희는 이번 모듈러 건축 산업전에 아이루프 플러스라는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아이루프 플러스 같은 경우는 지붕재 태양광 모듈이 일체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일반적인 지붕재와는 다르게 이제 모듈 뒤편에 접착제를 쓰지 않고 강판을 그대로 접어서 시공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볼트나 이런 게 밖으로 노출이 되지 않아서 녹슨 걱정이 전혀 없고요. 누수 방지도 더욱 확실하게 되는 제품입니다. 이 아이루프 플러스 제품을 적용한 아이카포트라는 제품이 있어요. 아이카포트는 이제 이 아이루프 플러스를 곡면 시공으로 형태로 구성을 해서 이제 태양광으로 발전한 전기를 주간에 이에스에스에 충전을 해두고 이 충전된 전기를 가지고 야간에 이용자가 주차를 하게 되면 충전된 전기를 전기차에 충전을 하는 방식이에요. 아이카포트와 아이루프 플러스 그리고 이제 블라인드형 태양광 아이블라인드까지 적용한 아이하우스라는 컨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하우, 아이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하루에 총, 하루에 총 삼십 킬로와트 정도 발전이 가능한 컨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